할렐루야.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어, 하루 동안에 무슨 어, 일이 있는 건 아니신가요? 혹시나 아프시진 않았는지, 또, 또 문제 속에서 슬퍼하진 않았는지, 또 희망 없다고 좌절하고 삶을 포기하진 않았는지, 여러분 힘내시길 바랍니다. 힘을 내셔야지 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힘내시길 바랍니다. 힘을 잃은 성도들 정말 하나님이 어디냐고, 또 안 믿는 사람들이 너는 왜 하나님 믿으면서 그렇게 고통당하고 고난당해? 네 하나님은 어? 죽었냐? 성경 말씀에서 네 하나님은 죽었냐? 네 하나님이 살아계시냐고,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고난에 그냥 박수치듯이 즐거워하듯이 그렇게 비방하고 조롱하고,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마음이 약해져서 기도 시작했다가 작정기도 실패하는 적이 있거든요. 오늘 작정기도 성공하는 법에 대해서 간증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작정기도 성공하려면 처음 기도 시작했을 때 작정하고자 마음먹었던 것이 변하지 말아야 돼. 변함이 없어야 돼. 그래야지 어, 작정기도 어, 사십 일 작정기도 했다. 사십 일 작정기도 하는데 처음에는 열심히 안 가는 것 같아. 그러면 사십 일 작정, 시간 작정했던, 철야 작정했던, 물질 작정했던, 어, 여러분 새벽기도 작정했던, 처음 출발했던 마음이 끝까지 가야지 작정기도에 성공한 거예요. 근데 작정기도를 성공하지 못한 것은 여러분들이 먼저, 먼저 마음이 약해져서 중간에 포기, 기도 포기, 문제 포기, 인생 포기, 포기라는 것이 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타고 마음에 딱 굳어지면 작정기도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작정기도 실패하고 나면 문제는 그냥 그대로 있던가 문제가 더 눈덩이처럼 커지던가 그래요. 그래서 작정기도 실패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끝까지 가지 못했다. 결단하는 마음이, 결심하는 마음이 끝까지 가지 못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기도, 작정기도 많이 했었거든요. 정말 진짜 많이 했어요. 철야 기도도, 칠십 일 철야 기도도 해봤고, 정말 산기도도 작정기도 사십 일씩 작정기도해서 수없이 산에 올라가 보게 되고, 또 움막기도도 사십 일 작정기도해서 그 추운데 그 사십 일 처음 마음먹은 게 끝까지 그 마치려고 진짜 가, 어, 작, 작정기도 했고, 정말 사십 일 생식기도도 작정기도 해봤고. 근데 그거를 성공한 것은 여러분들에게 간증하고는 내가 오늘 작정기도 서, 어, 어, 시작했어. 근데 시작하기 전에, 작정기도 시작하기 전에 작정기도 성공하게 먼저 기도를 해야 돼요. 먼저 기도하고 작정기도가 들어가야지. 준비기도가 없이 그냥 나 내일부터 작정기도야, 내일부터 금식이야, 그런 줄 알아. 식구들한테 통보하면 안 돼요. 난 내일부터 철야기도니까 그런 줄 알아. 통보하고 그냥 철야기도 간대. 나 며칠 사십 일 동안 철야할 거야. 그러니까 저녁마다 나 그냥 교회로 가는 줄 알아. 이렇게 해도 중간에 가서 다 중단해요. 그 왜 그런 줄 알아요? 처음에 작정기도 하려고 했던 마음이 중간쯤 가면 식어져. 그 다음에 행동으로 옮기기 싫어. 또 하기 싫어. 기도가 하기 싫어. 그러다 보면은 작정기도 성공을 못해요. 그러면 문제는 그대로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아까도 우리 목사님, 아는 목사님 이제 작정기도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어, 놀랬어요. 작정기도 하면서 자궁암을 고쳤다고 하더라고요. 수술받지 않고. 근데 너무나 깜짝 놀란 것이 뭐냐면 사십 일 작정기도, 금식기도, 작정기도 하는데 그 암이, 암이 이게 그렇게 자궁에서 나오는데요. 끈적끈적한 그 암, 암 덩어리가 나오는데 하여튼간에 그 속옷에 묻은 게 삶아도 지지 않더래요. 그렇게 타마고처럼 이게, 이게 끈적끈적한 그 피가, 이렇게 썩은 피가 나오는데. 나 작정기도 하면서 어느 순간에 완전히 싹 그게 사라지면서 건강한 몸으로 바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죽으면 죽으리라 작정기도가 병도 고친다는 것을 자기가 간증하더라고요. 암병이라는 건 자궁암, 암에서 자기가 작정기도 하면서 곤침받았다고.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 그 체험 속에서 어, 체험했기 때문에 작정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다고 하면서 다시 무슨 문제 있으면 자기는 또 작정기도 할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 속에서 해결받으려면 작정기도를 성공해야 돼요. 목사님도 작정기도 성공시키면서 문제 해결 많이 받았거든요. 여러분, 작정기도 성공하려면 어, 성공하는 법은 처음 작정기도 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먹은 그 마음이 끝까지 그 날짜까지 가는 것이 성공이에요. 근데 성공하지 못하고 한 이틀, 삼 일 그냥 해다가 그냥 시지부지 마음이 시지부지. 그러다 보니까 행동도 시지부지. 아예 또 귀찮아서 안 하게 덮어버려. 그러면 그게 작정기도가 아니에요. 그거는 성공 못한 거, 실패한 거예요. 기도 실패예요. 기도 실패 자꾸 하다 보면요, 마귀가 아마, 아, 이 사람 심지가 얕아. 기도 실패할 거야. 처음엔 내비둬. 중간, 중간도 못 가서 아마 작정기도 안 할 거야. 그러니까 문제 계속해서 더 큰 문제 갖다 줘. 마귀들이 더 큰 문제 갖다 주는 거예요. 그냥 기도한다 그러고 처음에만 그냥 어? 열심히 하는 거지만 얼마 못 가서 그냥 작정기도 끝까지 못하고 무너져서 어? 힘을 못, 못 받는 사람이야. 힘을 못 쓰는 성도야 하면서 힘 못 쓴다는 걸 마귀들이 알아요. 그래서 작정기도 실패하고 영적인 힘을 못 쓰기 때문에 마귀는 계속 질병마귀 공격하고 가난마귀 공격하고 혈기마귀 공격하고 또 모든 문제 속에서 그냥 문제를 문제를 공격하면서 이 마귀가 그냥 더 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작정기도 줬으면, 목사님이 줬으면 끝까지 하려고 해야 돼. 끝까지. 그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하고 그냥 중단하면 안 돼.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왜 끝까지 기도는 안 하고 안 된다고 하는 건지 몰라. 끝까지. 그러니까 마귀가 안다니까. 어느 정도 하고 시지부지할까 알아. 그러면 문제는 그대로 있어. 기도의 양이 안 차기 때문에 그대로 있어요. 또 어려움도 그대로 있어. 응. 기도의 양이 안 찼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 불을 지펴야 돼서 성령의 불이 타올라고 어? 모든 것이 있잖아요. 또랑을 치고 거기다 물을 붓고 제단을 쌓고 거기다 불을 하나님께서 불이 들어와서 모든 것이 핥아졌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작정기도는 제단을 쌓는 거예요. 제단. 기도의 단을 쌓는 거라고 봐야 돼요. 근데 이 기도의 단을 실패하면 여러분 모든 것이 응답이 실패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 작정기도 놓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 목사님 오늘 새벽에 일찍 일어난 거예요. 그전에는 한밤중에 녹음해서 막 졸아가면서 했는데 또 오늘은 또 아, 한밤중도 아닌데 지금 아마 졸렸네. 일찍 일어나서 그런 거야. 지금 열두 시도 아직 안 됐는데 졸립네. 아, 여러분 오늘 작정기도 성공하는 법에 은혜 받으셨는지요? 우리 성도들 작정기도 성공해서 병도 낫고 문제도 해결되고 가난도 벗고 마귀도 물리치고 사명도 가고 여러분들 모든 것이 열리고 열리고 열리는 축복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작정기도 성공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